오늘 오후 6시 기준 광주와 전남 지역 신규 확진자 수는 67명입니다. 학교를 중심으로 집단 감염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백신 접종률은 낮은데 모여서 생활하는 데다 단계적 일상 회복으로 전환된 후 외부 활동은 많아졌기 때문으로 분석됩니다. 박지성 기자가 보도합니다.
검사를 기다리는 줄의 상당수를 어린 학생과 가족들이 차지했습니다. 여수는 최근 사흘 동안만 무려 7곳의 학교에서 교내 감염이 발생했습니다. 다른 지역과 접촉한 학생에서 친구와 가족으로 이어지는 형태입니다.
겨울철로 접어들어 바이러스 전파 속도도 더욱 빨라진 만큼 학교 내 감염 확산도 더 빠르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여수뿐만 아니라 목포와 나주 등 이번 주에 광주와 전남에서 나온 교내 감염만 13건에 달합니다. 일상 회복으로 결혼식이나 가족여행 같은 이동은 늘었는데 학생들의 접종률이 낮은 것이 가장 큰 원인입니다. 현재 12살 미만은 접종할 수 없고 12살에서 17살 사이의 접종률은 1차가 45%, 완료율은 10%대에 불과합니다. 게다가 환절기 감기와 증상이 비슷해 확진 상태에서 등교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집단 감염이 나온 목포의 한 중학교 학생 확진자 가운데 절반은 증상이 있는 상태에서 등교했습니다.
감기가 많이 유행하고 있어서 이제 감기로 오인할 수가 코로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증상이 있는 학생들은 검사를 빨리 해라.
방역당국은 교육청과 공동 대응 조직을 꾸려 접종을 권고하고 학교 내 검사 등을 강화할 계획입니다. 또 접종을 끝내지 않은 학생과 다른 지역을 방문하는 것을 삼가달라고 요청했습니다. KBS 뉴스 박지성입니다.